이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절부터 16절. 신약 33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절 우리 합독해 드리겠습니다. 1절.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삐뚤어진 마음, 가려진 하나님 사랑. 삐뚤어진 마음, 가려진 하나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 새벽 시간, 가장 이른 시간, 가장 소중한 시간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예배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비유는 우리가 흔히 자주 들은 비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그런데 그 사랑 앞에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또한 그 말씀 가운데서 사랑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천국은 특히 마태복음에서 천국을 이야기할 때 이 말씀을 읽어나갈 때 그 천국 대신에 예수님이라고 넣어서 읽으시면 그 본문의 뜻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1절을 예수님으로 바꿔서 함께 읽습니다. 예수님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포도원의 주인입니다. 그 포도원에 들어와서 함께 누리는 사람, 일할 사람을 구하는데 예수님을 빗대어서, 주인으로 빗대어서, 하나님을 빗대어서 포도원의 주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조금 제가 먼저 바꾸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바깥에 나가서 품꾼들을 불러옵니다. 아침 일찍 새벽같이 6시에 나가서 사람들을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오전 9시, 정오가 되어서 12시, 오후 3시, 그리고 오후 5시, 이제 6시면 모든 일을 마치게 되는데 1시간 남았을 그 시간에 오후 5시에 갔을 때 품꾼들을 불러와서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나갈 때, 돌아갈 때 그들에게 삯을 줍니다. 하루 동안 일한 삯을 주는데 먼저 온 자들을 부릅니다. 아침 일찍 6시부터 12시간 일한 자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먼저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12시간 일한 사람은 약속한 대로 한 데나리온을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의 사랑에 감사하면서 하루 종일 수고했지만 주인의 사랑에 감사해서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귀가합니다. 아침 9시에 온 사람, 오늘 9시간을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똑같은, 먼저 와서 더 수고한 사람하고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나는 3시간을 더 적게 일했는데 주인이 나에게 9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주인을 바라보니 주인은 정말 사랑의 사람입니다. 돌아갔습니다. 감사하고 감사하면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오에 온 사람, 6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그 사람을 향하여서 주인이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이 사람은 더 놀랐습니다. 아니, 저는 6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주인님 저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십니까? 주인님은 정말 사랑의 주인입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 소문을 냅니다. 가족들에게 내가 오늘 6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도 주인이 한 데나리온 하루 품삯을 주었습니다. 우리 주인은 너무나 사랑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후 3시, 심지어 오후 5시, 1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하루 품삯을 줍니다. 그 사람은 하루 종일 불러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연약한 자였고 소외된 자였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하루 품삯을 줍니다. 그러니 그의 마음속에 주인이 얼마나 큰 사랑을 가진 사람인지 넓적 엎드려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감사합니다. 저를 찾아주는 사람, 쓰는 사람이 없는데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저에게도 한 데나리온 한 품삯을 주시니 주인님 너무 감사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감사하면서 돌아갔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진행이 됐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하루 종일 일한 사람, 12시간 일한 사람, 그리고 9시간, 6시간, 3시간, 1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그 사람, 모든 사람이 주인에게 감사하고 사랑을 고백하면서 즐거움으로 돌아가고, 또 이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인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드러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의 말씀에서 한 가지를 비틀어 놓으십니다. 바꿔 놓으십니다. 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젊음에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에게 삯을 주라 하니. 먼저 온 자들부터 나눠줬으면 방금 드린 말씀처럼 하나님 그 주인의 사랑만 나타났을 거예요. 감사와 사랑만. 근데 순서를 바꿔서 합니다. 나중 온 자부터 줍니다. 지금 분명 처음 일을 시작할 때에는 주인의 약속을 붙들고 포도원에 들어가서 12시간, 9시간 하루 종일 감사로 은혜로 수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와 감사가 충만한데 순서를 바꾸어서 삯을 나누어 주니 마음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먼저 온 자들부터 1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자에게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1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그 감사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켜보았던 9시간 일한 자, 그리고 6시간, 9시간 하루 종일 일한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삭시 틉니다. 10절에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약속이 있었는데 이제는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가 더 받을 수 있을 거야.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많은 거를 주인이 더 줄 것이야 라고 하는 그 기대가 생깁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3시간 일한 사람, 6시간 일한 사람, 9시간, 심지어 하루 종일 12시간 꼬박 일한 사람들에게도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지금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하고 변함이 없는데 바뀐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바뀌었습니까? 2절에 주인이 주기로 했던 그 약속, 그 약속은 은혜와 감사였는데 나의 기대를 바라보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바라보니까 내 마음이 비틀어지기 시작합니다. 삐뚤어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수고한 만큼, 처음 시작은 주인이 불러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했어요. 그리고 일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하고 은혜가 넘쳤습니다. 그때는 약속을 붙들 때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수고한 것, 내가 땀 흘린 것, 그것에 내 마음을 빼앗겼을 때에 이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질 않습니다. 주인의 사랑이 보이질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에서 왜 순서를 바꾸었을까요? 처음에 드린 순서대로, 온 순서대로 나눠졌다면 다 은혜와 감사와 사랑만 나타났을 터인데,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떠한 원리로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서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학생이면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죠. 수고하죠. 내가 열심히 시간을 들여서 공부하고 교수님으로부터 평가를 받습니다. 레포트를 내고. 그런데 교수님이 내가 엄청 수고하고 힘쓰고 애써서 했는데 평가가 좋지 않습니다. 또 일터에서는 어떠합니까? 늦게까지 수고하고 애썼음에도 불구하고 일터에서 평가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럼 어때요?
다른 사람이 더 좋은 평가를 받으니 내 마음은 삐뚤어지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교회에서조차도 그러합니다. 믿는 자들조차도 그러합니다. 내가 오랫동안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애썼는데, 처음 시작할 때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은혜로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 그 내 마음이 틀어지고 나고 보니까 교회에서도 다른 성도보다 내가 더 은혜 받아야 되겠고, 내가 더 복 받아야 되겠고, 나보다 더 은혜 받고 복 받는 성도를 바라보면 내 마음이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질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하십니다. 처음이나 지금이나 어느 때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사랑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붙들지 않고 그 은혜와 감사를 붙들지 않고 내 기대와 내 바람의 마음을 빼앗기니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여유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비틀어진 마음을 바꾸어야 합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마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먼저 온 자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먼저 알고 받았던 유대인들 아닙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았지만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모습을 보면서 그 마음이 삐뚤어졌습니다. 늦게 온 자들, 오후 3시, 심지어 마지막 시간에 구원받은 그 이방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똑같은 구원을 받는 모습을 보고 마음의 심기가 불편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질 않습니다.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도 우리의 틀어진 마음들, 그 마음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올곧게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마지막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이 말씀은 어떤 이에게는 은혜의 말씀이요, 또 어떤 이에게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약속의 말씀, 은혜와 감사를 바라볼 수 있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받고, 또한 오직 주님을 향한 약속을 붙들고 은혜와 감사로 그 마음을 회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은혜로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또 우리 가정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